사진 여러 장 보낼 때마다 용량 때문에 답답하셨죠? 이제 갤럭시 Labs ‘만들기’ 기능으로 PDF로 깔끔하게 보내보세요. 먼저 갤럭시의 숨겨진 기능을 꺼내볼게요. 갤러리 앱을 실행하고 오른쪽 아래 메뉴 버튼 눌러주세요. 설정으로 들어가서 맨 아래쪽 갤러리 정보를 선택합니다. 중앙 상단의 버전 부분을 여러 번 톡톡 눌러보세요. 아래쪽에 갤럭시 실험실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면 성공이에요. 이제 다시 설정으로 돌아가서 맨 아래 갤럭시 실험실을 눌러주세요. 중간쯤 보이는 PDF 기능을 활성화해줍니다. 이제 갤러리로 돌아가서 PDF로 묶을 사진들을 길게 눌러 선택. 왼쪽 아래에 만들기 버튼이 생겼죠? 눌러보세요. 새롭게 PDF 버튼이 생겼을 거예요. 이걸 터치하면 끝! 선택했던 사진들이 한 파일로 딱 정리됩니다. 마지막으로 내 파일 앱에서 완성된 PDF를 선택해 전송하면은 끝! 이제 사진 전송은 PDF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구독, 알림 설정.